보듬월드.
그러면
안녕하세요.
뭐야?
네, 안녕하세요.
여성분이시네?
여성 계세요?
파라를 하세요, 여성분이?
네.
지금 남녀 차별 발언한 거예요?
아, 차별하는 게 아니라 <laughs> 이놈아.
님 무슨 무슨 죄로 고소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제가 탱커를 해야 되나?
네.
그러면
아, 저 자리야도 할 수 있어서 딜러 하시려면 하세요.
여기 날파리.
자리아가 괜찮을 게 같은 게, 왜냐면 우리 저기 파라 장인이 한 명 있어서요. 날파리가 파라가 거의 8이에요, 8.
날파리님이요?
대시.
골드. 알겠어요.
양보해주시면 믿고 잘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캐예요 저거 부캐.
드립니다.
네, 자리야 보니까 참 너무 잘하시네.
그러게.
근데 존나 못하는 거 아니야, 우리? 파라 달라 그랬는데.
<laughs> 이겨야
그냥
우리가 똥 싸면 어떡하죠?
됩니다.
제가 파라 하면 안 될까요? 이거? <laughs>
네. 아, 이거 좀 파라 실력 섭섭하면은 제가 파라 달라고 할 테니까 주세요.
제정신. 네네네.
네네네네.
아, 네.
<laughs> 네.
보듬님 남자친구 있어요?
아, 아니요, <laughs> 없어요.
아,
아,
야,
형님.
대답해버렸어, 뭐라.
닥쳐. 게임이나 해, 이 새끼야.
형님.
어떡하냐? 어떡하냐, 얘들아, 내가 호응해버렸다.
작업이에요, 게임 중에.
나이가 많이 어리게 들려요.
친구 추가 넣었어요?
목소리가 거의 고등학생급인데 뭐.
자, 출발.
솔저, 솔저. 다운.
개피, 짤.
요, 나이스. 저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근데 거점 먹는 것 같아요.
아, 바로 들어가죠, 바로 들어가죠.
다리 하나?
바로 들어가죠.
오른쪽에 로드호그.
야, 뒤에 한조 있다. 뒤에 한조 있다. 뒤에 한조 위에.
미안해. 아, 여기 한조 있네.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파라 뒤에 한조. 파라 뒤에 한조.
야, 얘들 갑자기 이렇게 브리핑을 갑자기 적극적으로 하게 돼.
아, 아파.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 너희들?
여자가 있잖아요, 여자가.
아!
여자가.
아니, 메르시 먼저 볼게요, 저는.
존나 못하네!
저
목소리가 방송하는
브리핑, 나이스, 메시컷.
자리야.
자리 잡고 가요.
여기 자리야. 자리야, 개피. 다운.
돼지만, 야,
다음.
아, 개피해요.
거점 돼지 하나 남았어. 거점 돼지 하나. 방 안에, 방 안에.
맥크리, 맥크리.
방 안에, 방 안에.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대문에 맥크리 있어요.
얘 개피해요, 개피. 잡아, 잡아. 망치 돌려, 망치.
어디서 뭐 하는겨?
맥크리 개피 뺐을 거야
Nice, nice.
이거 뚫었다.
아마.
뚫었다.
Nice.
야, 씨발, 우리 지금 북한이랑 싸워도 이길 것 같아.
<laughs> 미쳤나?
들어갈게요.
<laughs> 드립력 지렸고요.
나왔어요, 솔저 나와있어요.
아, 으크한
존나 열심히 해.
우리 지금 개빡게 하고 있어요,
행님들.
자리야님 얼마나, 아, 뭐야, 한조.
앙 으크띠.
한조.
한조 오른쪽.
<coughs> 한조한테.
아, 내가 이래서 오버워치를 못 끊고 있다, 야.
저 궁 on. 저 궁 on. 이거 자리아니 궁 생기면 가죠, 이거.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저 근데 그건 되게 멀었어요, 아직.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네, 제가 기여한 게 없나 봐요.
괜찮아요. 다 이해돼요.
아니, 모시고 가야지, 모시고 가야지, 모시고
일단 들어갈래요?
프란형 위에 한조.
가야지.
프란형 위에 한조.
맞아, 맞아,
아씨. 로드호그 갑자기 확 붙네. 죄송.
까비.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뒤로 좀만 빠지자.
이거 상대 궁 뺀다는 생각으로 한번 들어가 볼래요, 일단?
그래, 그러자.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아, 야, 개피 많다.
와, 형님 제가 죽을 때 쌍욕하고.
가자.
빨리 오라고.
들어가.
씨발, 죽지 말고.
죄송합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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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상대 궁
야.
뭐야.
뺀다는 걸로 들어가죠.
아, 밤새는 아닌데.
일단 go, 일단 go, 일단 go.
아, go go go.
제가 이거 좀 싸우려다가.
Go go go. 들어와, 들어와. 아니, 뭐야, 늦었어. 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에 로드호그.
아, 돼지 개핀데, 씨.
아, 잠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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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상대 솔저 궁. 오케이, 오케이. 궁 뺐어, 궁 뺐어.
아, 잠시, 아, 뒤에, 뒤에, 형님 뒤에.
나이스.
두 번 죽이네.
솔저 개피. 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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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하나.
아, 한조, 오른쪽에 한조.
필이야.
오른쪽에 한조 있네.
자, 잠깐, 잠깐.
내가 부활을 왜 썼냐면 어차피 부활은 금방 차.
다시, 다시, 다시.
야, 한조 완전 프리딜하고 있잖아.
야, 우리 궁 4개인데, 우리 나눠서 가자, 나눠서. 왼쪽이랑 오른쪽. 야, 왼쪽 정면. 왼쪽에 저기 좀 가봐. 저기 보드님이 좀 가주시면 안 되나?
링딩이랑 나랑
제가 왼쪽 가서 궁을 한번 쓸게요, 그러면.
아니, 내가, 안아 끌어줄 테니까 기다려, 저기.
쓸게요.
같이 가, 나랑.
잠깐만, 왼쪽에 로드호그 있어요, 왼쪽에.
자리야 궁 몇 퍼? 자리야 궁.
네, 76%요. 제가 원능 닦겠습니다. 제가
한조 있어, 한조.
한조, 한조.
근거리전을 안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라인이 앞으로 가지고
오케이. 준비되면 얘기해. 우측에.
야, 야, 야,
야, 왼쪽에 돼지, 왼쪽에.
궁 한조공, 한조공.
돼지 잡아, 돼지.
왼쪽에 로드호그 자요. 네, 돼지 자요.
왼쪽 돼지.
석양.
끝까지.
돼지 다운.
오케이.
나이스.
아씨.
나이스.
오.
들어가시죠? 거죠?
한점 볼게요. 아, 뭐야, 왼쪽에. 솔저.
아, 죽지 마.
한조 컷.
아.
벌금 같은데?
네네네.
털공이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궁 딜 없었어요.
뒤에, 뒤에.
저 궁 쳤어요?
아.
좀 땄어요, 좀 따가.
맥크리 개핀데. 아, 뒤에 솔저 있다.
아, 궁.
야. 왼쪽 뒤에. 아씨, 망했다, 이거.
빨리 들어가야 돼.
살아야 돼, 살아. 아, 솔저 왼쪽.
아니, 아니, 아니.
아, 뒤지겠.
빼자, 빼자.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우리 팀이 없었어. 이건 궁 쓸 수가 없었다.
빼고 우리 자리야 궁 있으니까 아나님 이속 받고 가자.
어. 이거 한 방에 뚫을 수 있어요.
아니야, 에너지 채우는 법 아는데
아, 야, 야, 야,
왼쪽 솔저, 왼쪽 솔저.
방금은 두드려 맞을 일이 없었대도.
야, 이제 죽지 마. 피 없으면 빠져.
그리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하면 되게 잘 차요. 근데 이 거리가 안 듣잖아. 우리 저기 중간길로 가니까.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왼쪽 또 온다.
왼쪽, 왼쪽,
왼쪽 또 왔다.
로드호그 왜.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왼쪽 잡아, 왼쪽 잡아.
잡아요.
나이스. 솔 잡았어.
Go go go.
가자.
나이스, 나이스. 저 궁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야, 궁
파라랑
Go.
써주세요.
나만 왼쪽 가고.
바로 써주세요. 바로 호응할게요.
야, 뒤에 앉아, 뒤에 앉아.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클리형 돼지, 왼쪽에.
써주세요, 궁
써주세요, 써주세요.
잠깐만, 안 보여.
고고.
시야에 없어요. 거점에서 쓸게요.
정면으로 go.
거점에, 거점에.
Nice, nice. Nice. Nice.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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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솔져, 뒤에 솔져.
솔져, 솔져, 솔져. 아, 자리야랑
솔저, 제발.
아,
이겼나? 3대3?
부활 없죠. 부활 없죠.
아, 메르시가 죽었어요.
없어. 나 죽었어.
아, 못 먹겠나?
아, 까비, 까비.
아, 저 왼쪽에 솔져 나오고. 오, 한 칸, 한 칸, 한 칸만.
한 칸만 먹을 수 있나? 한 칸.
아니야, 난 잘 썼어, 근데.
한 칸 안 되나?
딱 게릴라로 들어갈까?
아, 한 칸 안 된다. 아, 죽었다.
아, 쏘리, 쏘리.
다시, 다시. 아니, 아니, 다시.
까비, 까비.
그럼 제가 돌진 캐릭으로 바꿀까요, 아예?
아, 이것 때문에 잘 안 먹어지네?
아, 잠깐만. 아니, 그럼 딜이 안 나올 것 같아.
네, 일단
리퍼를 꺼낼까요, 리퍼를?
오른쪽에 호구 숨어있어요?
네, 리퍼가
리퍼 괜찮다.
아까처럼 또 숨어있어요, 얘네. 맞을게요, 계속. 파라.
아, 아까 궁 연계는 좋았는데 뭔가
오른쪽에 한조.
길이 좀 부족하네. 한조 다운?
나이스, 가자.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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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방벽 깨진다, 나. 아, 방벽 금방 깨져. 나 힐 좀 주라.
Nice.
아씨.
개피, 개피.
이거 뚫을 수 있다, 이거 뚫을 수 있다.
오른쪽 석양.
다 거점으로 들어가. 거점으로 들어가.
부활, 부활.
뭐야, 뒤에.
거점으로 들어가 다.
로드호그 뒤에, 저기, 로드호그 뒤에 있어요, 안에.
뒤에, 뒤에, 뒤에. 왼쪽, 왼쪽 솔져.
저기 안에.
로드 컷. 컷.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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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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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 치료 좀.
거의 됐어, 거의 됐어.
그냥 막어, 형이 막어. 가서 막어, 가서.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다.
샷.
아, 막았다. 씨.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막는 것만 남았네.
네. 이제 이겼으니까
아, 저 껐어.
몇 살이세요?
<laughs>
<laughs> 남친 어땠어?
뭘.
나이가?
그냥 어머니가 몇 살이신지 물어봐.
그게 낫다.
얘네 좀 봐.
형, 우리 이러다가 성희롱으로 다 되실 것 같은데?
아니야, 무슨 성희롱이야. 성인 맞으시죠?
형, 영정.
성인.
<laughs>
영정.
아니야. 그러니까.
형 유튜브 올려도 돼요?
빨리 식구 거세요, 빨리.
어?
BJ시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 아, 진짜로?
이제시네.
보듬님도 BJ라고?
어?
예.
저도 BJ인데. 저는 마이너 BJ죠.
유부남.
아, 보는 분이 많구나.
<clears throat> PD라고 할 건데.
좆됐다, 이거.
아,
형,
지금 시청자 몇 명이에요, 보듬님?
아프리카 방송하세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쩐지 목소리가,
아, 저는 다음 팟이에요.
아.
아, 다음
아,
네, 저희는 BJ가 아니라 PD라고 합니다.
팟이시구나. 어쩐지 목소리,
맞아, 맞아.
아, 거기 PD.
네.
파스들 안녕.
아, 좋습니다.
지금 그 뭐야, 몇 명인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렇구나.
시청자요?
예, 몇 분 보세요?
370명 정도 있어요.
370명?
370명?
네.
와.
프란 형 한 달 보는 시청 인원 아니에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아, 조졌다, 이거. 아.
아, 많이 보시네.
라면 한 달 보는
제 시청자들이 안녕하고 인사하고 있습니다.
아, 대박이, 대박이네.
파스들.
저는 유부남입니다.
아, 진짜 웃긴다.
유부남 BJ.
예.
저희 시청자는 다 잠수예요.
열. <laughs> 아, 제 방도 그래요.
아까 게임하고 있어.
<laughs> 야, 인사한 적 없다니 저기 안녕이라고 썼잖아.
아, 겁나 웃기네.
2명인가 3명.
그렇구나.
자, 화이팅, 화이팅.
<clears throat>
이럴 때 말해야 되지 않아?
뭘?
보듬이 그럼 캠도 켜놨어요?
안 돼, 안 빨리.
나 방송 타는 건가 그럼?
안 돼, 이거 방송 중에 다른 방송
켜놨어요?
우측, 아, 자, 우측 돼지.
홍보하면 안 돼. 오른쪽에 로드호그.
아, 홍보해도 돼요.
로드호그.
근데 게임부터.
다 들어온다. 왼쪽에 루시우 들어왔어요.
네.
일단 게임 집중하자.
네, 네, 게임. 여기 로드호그.
내가 친추 보냈으니까 받아주실 거야.
오른쪽에, 오른쪽 들어간다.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루시우 개피.
오른쪽, 저기 라인까지. 오른쪽 애들 4명. 4명 들어왔어.
야, 왼쪽에 솔져, 왼쪽 솔져.
일단 뒤로 살살 빠져. 뒤로 살살 빠져.
맞아.
뒤에 뭐 있다.
다 탔어요, 저.
저 힐 좀, 힐 좀.
왼쪽에 솔져.
아, 나 죽었다.
예, 솔져 좀, 솔져 좀.
솔저, 솔저.
야, 우측 없어.
우측 솔저,
많이,
우측 다 들어왔어요, 우측.
오른쪽 솔저.
많이, 많이, 많이 맞는데?
아, 솔저만 들어왔구나.
일단은 막아보자.
우리 두 명 죽었어요.
막아보자.
어이, 씨.
사장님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아, 쏘리, 쏘리.
아, 이거 못 비기겠다, 이거.
이거 한번 살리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궁 없죠.
살리세요. 다 있어요, 지금.
궁이 없어.
다, 아, 궁 없어요.
이것도 너무 빨리 밀렸다, 이거.
빼자. 뭐야, 이거.
잠시만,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밀어, 이거.
아, 애들이 약간
아니야, 빼자.
있어요?
빼고 피 빼.
아까보다 드립을 덜 치긴
아니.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아, 괜찮아요.
빼, 다 확 빼.
네, 게임 이기자고 하는 거지.
게임 집중합시다.
밖에, 밖에.
게임 집중.
응, 밖에, 밖에.
이겨야지.
아, 이제 자리야가 없어서 그냥 할만할 거예요, 아마.
상대 성공,
들어온다.
야, 들어온다.
상대 성공.
뭐지?
컷, 라인 컷.
나이스. 찌부시켜버리기.
뒤에
왼쪽에 맥크리.
왼쪽 돼지.
메르시, 메르시 잘.
석양 왼쪽.
그냥 다운.
다운, 다운.
네, 정면, 정면.
루시우. 루시우랑 호그. 호그 왼쪽 heal pack 있는 데 있어요.
오른쪽에.
솔저.
아나님 이속 주세요. 빨리 잡으러 가자.
아나님이죠?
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 있는데 로드호그랑 솔저 있어요. 두 명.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뺐어요, 뺐어요.
됐어?
나 뺐어.
아, 뺐어, 뺐어.
도망갔어.
저 궁 on이요.
다시 거쳐.
어서 와.
네.
네. 왼쪽에 로드호그.
온나나 어서 와.
저 궁온.
네.
왼쪽에 로드호그.
들어오는 거 맞받아칠게요. 왼쪽에 두 명.
어우, 야, 저, 올라온다, 저거.
왼쪽 2층에 솔저 밀어전 한번 해라.
아, 못 맞았다.
메르시니 파라 좀 봐주시지.
아, 왼쪽에 셋이요, 왼쪽 셋.
목표,
솔저 궁.
왼쪽 셋, 왼쪽 셋.
왼쪽에서 궁.
왼쪽.
거점 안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엄마님 부활 준비.
뭐야, 아씨. 누가 잡힌 거야, 이거. 돼지, 아씨, 나 죽였다.
부활.
나이스.
부활하고.
망친 이 새끼가.
잘못 썼어. 궁 잘못 썼어. 어떡해, 궁 잘못 썼어. 궁 잘못 썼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왼쪽에, 저 밑에, 밑에, 밑에 많아요, 밑에 많아요, 밑에.
돼지.
돼지, 돼지.
아, 돼지공.
있어요, 있어요.
루시우 다운.
정면 맥크리.
아, 퍼킹.
아, 나 죽겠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못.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야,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나이스, 나이스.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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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Nice, nice.
안에 메르시,
안에 메르시.
안에 뭐 있어?
이거 방벽 풀어요. 방벽 풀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Nice, nice.
메르시 다운. 라인 개피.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Nice, nice, nice.
아, 뭐야. 비빌려고 리퍼가 꺼내왔는데.
오케이, 애들 뺐어, 애들 뺐어, 애들 뺐어.
다시 변경, 다시 픽 변경.
예, 갔다 올게요.
정면 솔저, 그 다음에 루시우.
변경.
그럼 제가 자리, 아, 제가 그럼 메이를
편해.
아, 피 먹지 마, 피 먹지 마.
할게요. 메이.
아, 또 끌려, 이게.
리퍼로 비빌만 하죠. 리퍼 비비기 되게 좋은데?
왼쪽 가라고 똑바로 하자.
화이팅 화이팅.
밀리 싸움에 워낙 좋다 보니까.
왼쪽 가요. 로드호그랑 맥크리.
왼쪽 왼쪽 로드호그.
맥크리랑 로드호그. 메르시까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개죽지 마시고. 우린 20만 명이잖아요.
네?
야, 방송 통계를 갑자기 게임하다 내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이거!
라인 들어왔어, 라인.
야, 뭐야. 잡아. 뭐야. 비트, 비트.
어, 나 끌렸어, 나 죽었어.
여기 솔저 솔저 왼쪽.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라인 개피.
아이 컷.
나이스.
돼지만, 돼지만, 돼지만. 나 개피, 나 개피, 나 개피.
아, 잡았다. 왼쪽에 솔져, 우리 왼쪽에 솔져.
오우, 쉣. 솔져, 솔져.
거점 안에
Heal, heal.
막았어요.
루시우 있어요.
이거 막았어요.
루시우.
막았어요. 막았어요.
망치질해.
아, 존나 느려, 씨발. 갈수록.
보드님,
맞아, 씨.
뒤에 로드호그.
왼쪽에 돼지. 나이스.
아래쪽 heal pack 있는데 메르시 있어. 아래쪽 heal pack에 메르시.
아래쪽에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메이가 가, 메이가 가서 잡아.
뭐야, 이거.
메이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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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못 줬어.
에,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
아이씨.
아, 쏘리, 쏘리.
뭐야, 이거.
라인 컷, 라인 컷.
아씨, 뒤돌아보다가 못 줬네.
정신없어, 씨.
메르시 다운.
맞아.
저 공원이에요?
네.
저도 궁 on.
오른쪽 들어가요. 오른쪽 하나 들어갔어요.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아, 헤드폰 적 없다고요?
정면 솔저.
아, 그래요?
왼쪽에 로드 있어.
처음 알았네.
끌려요. 형님, 끌려요, 끌려요.
그게 아니야. 그래 빠졌어.
아유, 감사합니다. 보듬이 방송보다 오셨대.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얘들아, 고맙다.
왼쪽에 그거 있어.
로드호그.
돼지.
아, 우리 파라 빠졌다.
아, 파라야. 파라 죽지 마.
나이스, 나이스.
파라 내.
이거 내가 잡을게. 라인 잡았어. 라인 잡.
여기 로드호그 많아요 여기.
라자, 라자, 라자.
들어오면 공 쓸게요.
네.
자.
이젠 실수 안 하고.
왼쪽 돼지. 자, 이거 잡아. 아, 뭐야. 아, 뭐야, 메르시 어딨어, 이거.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여기 밑에.
지하에 있어.
메르시 볼게요.
이거 메르시 이거.
메르시 밑에 있다. 메르시 빠졌어.
맞아?
빠졌어요. 아, 안 가. 좀 빠질게요, 다시 저도.
솔저 옆에 있어요.
맞아?
솔저 개피였는데 빠졌어요.
방송이구나. 장공 어서 와.
보드님 위험해요.
빼고 있어요.
이거 메르시님 위험한데 이거.
조금 빼, 조금 빼. 맞아.
빼, 빼, 빼. 오케이.
네,
왼쪽
우측 한번 좀
저기서
안 와요.
봐줘.
샤프란님인가?
들어와요, 들어와.
가프란 저분이
이제 왼쪽 안 와요.
오케이.
<laughs> 샤프란이란다. 저 방송하고 있대요.
우리 죽으려면 얘네 정면에 다 죽어.
고마워.
저 오른쪽 조심. 오른쪽 들어갈라나?
오른쪽, 오른쪽 돼지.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돼지, 오른쪽 돼지, 오른쪽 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지 우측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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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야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고마워요, 이장님.
다 오른쪽 가요.
우측 3명, 우측 3마리.
지금 다 오른쪽 가.
우측 3마리, 우측 3마리.
오른쪽 다 오른쪽.
야, 우측 3마리 있다니까? 솔저랑, 저기, 솔저, 돼지, 그 다음에 루시우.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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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맥크리 다운 일단.
확인했어요.
엠마.
나이스. 잡았다, 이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돼지까지, 돼지까지.
다운, 다운.
나이스.
1초.
나 1분 남았어요, 1분.
정비, 정비, 정비해, 빨리.
앞에 라인 혼자 있어.
들어가요, 우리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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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정비해.
앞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을 수 있어요?
방벽 파괴.
아니.
도망간다, 도망간다. 빠져, 빠져.
아, P1이야, P1이야.
나이스, 나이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쭉 빼, 쭉 빼.
쭉 빼고, 팔아.
오케이. 솔저 궁 빠졌어요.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딱 한 번만 막아.
라인 궁에 파라 궁 가득.
오케이. 저 힐 좀.
왼쪽, 왼쪽, 왼쪽.
아, 로도그, 아, 로도그 들어왔어.
왼쪽에 오케이, 그러니까 왼쪽에.
들어왔어요, 들어온다. 뒤에, 뒤에, 뒤에.
어디 막, 야, 뒤져, 이 새끼야.
나한테 주면 어떡해!
거점 안으로, 거점 안으로.
나이스. 이거 한번 살리고.
왔어, 왔어.
아, 나 죽었어.
아니, 여기, 나한테 주지 말지.
나 죽어, 나 죽어. 뭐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가야 돼.
됐어.
나이스. 제발.
저 로도그 잡았는데, 좀 비빌 수 있으면 비빌.
아, 솔저 밖에
아이고.
안 돼!
있어.
안 돼! 안!
아,
아이고, 아깝다.
아니야, 난 보드님이랑 한 판 하려고, 한 판 더 하려 그런 거야.
아, 까비. 네.
방금 왜 졌지? 페인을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왜 졌지?
안 졌어요, 아직.
그게 왜 졌냐면요. 그 뭐지?
왼쪽에 로드호그 돌아가지고.
아니, 우리만 A만 뚫으면 이겨, 끝나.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맞네. 에마 뚫으면 이기네.
아니, 근데 밑에 메르시가 계속 숨어서 힐을 주는데 그거를 미리 잡았으면 이겼을 수도 있어.
딸 인간이 별로 없었어요, 우리 조합이.
달라니까, 로드호그가.
아깝다.
로드호그가 지켜주고 솔저가 지켜줘요.
우리 뚫어봐요. 2분이면 충분히 뚫어.
이거
이번님은 뚫고 화장실에 갔다 오지.
난 파라가 좋아.
오케이. 저 라인만 300시간입니다.
부심 지리고.
<laughs> 부심 길인데요, 형님.
<laughs> 농담이에요.
저 아까 솔킬 돌렸다가 라인 300시간 보더니 애들이 또라이래요. 미쳤냐고 라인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 그러면서.
약간, <laughs>
프란형 목소리가 한 20대 목소리인데요, 지금?
어 그래? 나 20대 맞잖아.
프란형 몇 살이야? 프란형? 프란형 몇 살?
아 나이가 좀 많습니다.
진짜 39이에요?
예.
거의 우리 아빠네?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재 BJ, 아재 BJ.
아빠까진 아니고 농담입니다.
맞는 것 같은데?
작은 아버지 정도 되지.
삼촌!
아버지.
<laughs> 아, 일단 게임이죠.
네.
라인 있어요, 상대 라인.
일단 이겨봐요. 일단 이겨봐요. 일단 이겨요.
일단 아래
메이도 있어요, 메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위치
메르시스 상대 메르시 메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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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로드호그.
확인, 확인.
갇혔어.
잠시만, 저 일단 방벽부터 깰게요.
오케이, 오케이.
방벽 깼어요.
왼쪽 가자, 왼쪽, 왼쪽, 왼쪽 가자, 왼쪽 가.
다 왼쪽 가, 다 왼쪽 가고. 라인 혼자 있잖아.
안돼!
왜? 죽지 마, 절대 죽지 마.
아이고.
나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나이스, 나이스.
안 돼.
메르시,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메르시.
맥크리 개피,
왼쪽에 메르시네.
우리 갇혔어요.
로드호그 개피, 로드호그 짤.
갇혔어.
아, 뭐야.
우리 갇혔어.
아이.
됐어, 됐어. 교환됐어.
아, 죽을 것 같은데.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면 돼.
오른쪽에 솔져.
아, 씨, 버티고 있었는데.
아깝다.
메르시 궁 빠졌고.
누가 영웅이야 또. 아, 씨.
좋댔어, 좋댔어.
배틀 태그가 3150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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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딱 이제 1분 20초 남았어요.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가자.
나 궁 있어요.
뺐다가, 뺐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나 나름 지금 공 좀 쌓았는데. 자리야가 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뺐다가 다시.
뭐 후드려 맞길래 썼더니.
저 궁 on. 왼쪽에 뭐 있는데요? 왼쪽에 로드호그.
오케이.
끌렸다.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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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잡았다,
오케이, 로드호그 다운.
빠져. 오케이,
가자,
잡았다, 잡았어.
다.
Go go go.
가자, 가자, 가자.
왼쪽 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또 들어가자.
우리 왼쪽으로 들어가요.
오케이.
들어가.
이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빙아, 빙아, 궁 써도 돼.
소주 어디야, 소주?
메이 궁 빠졌고.
저 왼쪽. 오케이, go go, go go. 가도 돼, 가도 돼.
나이스,
Nice!
Go go go. Come on.
다 뚫었다.
나이스.
Nice!
됐다, 됐다. 먹었다, 이거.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앞에서 볼게요.
뚫었습니다, 형님.
앞에서 볼게요. 아, 로드호그 있다,
잘했다.
거점 오세요, 거점.
로드호그 있다.
어디 어디.
로드 빠졌어요, 빠졌어요. 정면.
로드 있네, 아직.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로드 궁 썼어, 궁 썼어.
다운 다운.
Nice!
이겼다 이거. 이겼다.
나이스.
Nice!
아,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드님.
아.
유후.
게임도 이기고 귀도 호강합니다.
네.
하트들 빠이빠이.